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제 연말이 이제 다가오잖아요. 아, 그럼 제가 좀 일이 좀 많아지거든요. 아, 그래서 당분간 제가 영상을 올리지 못할 것 같아요. 참고해 두시고요. 오늘 쌍쌍파티 할 차례죠. 아, 먼저 복귀부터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아, 지난 삼 주 동안 성적이죠. 아, 지난주에는 이렇게 두 수가 나왔어요. 아, 그럼 오늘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아, 처음에 할 것은 백칠십 회개예요. 백칠십 회개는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백칠십 회전 당첨번호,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도 백칠십 회전 당첨번호인 거죠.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를 파티장 또는 무대라고 생각해 주세요. 네, 그럼 여기에 여자 두 분이 나타납니다. 네, 여자분들은 이렇게 보통 붙어 다니세요. 그리고 남자분들도 나타납니다. 남자분들은 이렇게 붙어 다니진 않아요. 그러면 여자분 번호는 그냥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러면 삼십일, 삼십이가 되죠. 그런데 남자분 번호는 일을 더해서 가져올게요. 그러면 삼십육, 사십육이 되죠. 그런데 여기는 사십오 빼줘야 되죠. 그러면 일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볼게요. 구십칠 회차죠. 여기 일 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네, 그러면 십사, 삼십육이 되죠. 네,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지난주죠. 여기 삼십구 번 나왔어요. 아, 다음 이번 주입니다. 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그럼 십삼, 십팔이 되죠. 근데 남자분 번호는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삼십팔, 사십이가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번 주에 한 수 또는 두 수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번 주 예상번호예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백팔십육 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육, 삼십칠이 되죠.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구십칠 회차죠. 여기 이십육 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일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일, 사십육이 되죠. 여기는 사십오 빼줘야 되죠. 그러면 일이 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백십사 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삼십이, 사십사가 되죠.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구십칠 회차죠. 여기 오 번, 칠 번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 아, 다음 아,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아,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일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삼십일, 사십오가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이번에는 아줌마 패턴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백칠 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아줌마 분들은 집에 연인 있죠? 남편분요. 그래서 아줌마 번호는 연번으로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사십이, 사십삼, 여기는 사십삼, 사십사, 이렇게 연번으로 가져올게요. 첫 번째 사십이, 사십삼 번입니다. 여기는 사십삼, 사십사. 예, 그럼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보겠습니다. 구십칠 회차죠. 여기 사십삼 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사십, 사십일, 여기는 사십오, 사십육 번입니다. 사십오 빼줘야 되죠. 그러면 일이 됩니다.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지난주죠. 여기 사십일 번 나왔어요. 다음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이십팔, 이십구, 여기는 삼십, 삼십일 번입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다만 여기서 이십팔 번은 뺄게요. 이십팔 번은 저에서 걸렸어요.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백육십삼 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이십칠, 이십팔, 여기는 이십구, 삼십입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구십칠 회차죠. 여기 이십팔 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삼 번, 사 번, 여기는 삼십, 삼십일 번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십 번, 십일 번, 여기는 이십, 이십일 번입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다음 이번에는 언니 패턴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백십육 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여자 세 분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한가닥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서운 언니들인 거죠. 그래도 여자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호 그냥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러면 삼십육, 사십사, 그리고 일 번이죠. 그럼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보겠습니다. 구십칠 회차죠. 여기 일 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보겠습니다. 지난주죠. 여기 삼십팔 번 나왔어요. 다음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삼 번, 삼십사, 사십이 번입니다. 다만 여기서 사십이 번은 뺄게요. 사십이 번은 제외서 걸렸어요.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백사십육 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여기는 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이제 볼게요. 구십칠 회차죠. 여기 이십육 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십칠, 이십이, 이십육 번입니다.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백칠십팔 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구십칠 회차죠. 여기 칠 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이 번, 칠 번, 그리고 십이 번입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 소방관이 나타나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삼백삼십팔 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끝발이 좀 있는 사람이에요. 오크스죠. 그럼 오크스 나왔나 한번 보겠습니다. 구십칠 회차죠. 오크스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팔 크스죠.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입니다. 팔 크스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구 크스죠. 그럼 이번 주에는 구 크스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 구 크스 예상해요. 그럼 다 했죠. 그럼 지금까지 한 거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쌍쌍파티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여기는 복귀 자료고요. 그리고 여기 색깔 표시된 번호는 제에서 걸린 번호예요. 네, 오늘 이렇게 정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